예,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이 유튜브 올린다고 그 동영상 찍고 놀고 있고요. 우리 집 선녀는 저 아래서 충전식 예초기로 풀을 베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올리려고 하는 영상은요, 제가 게으른 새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새가 이 둥지도 털지 않고 알을 낳거든요. 그래 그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저기 있네요. 이 줌이 되면 참 좋을 텐데. 보셨습니까? 알이 두 개 있습니다. 이 둥지도 틀지 않고요, 알을 낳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게으른 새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<laughs> 게으른 새. 예, 감사합니다.